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 QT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서 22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 새 예루살렘에서는 성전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 성전 자체가 되시기 때문에 더 이상의 성전의 기능이 필요치 않은 거죠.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건물로 고정형으로 되어져 있는 건축물이죠. 그런데 이 건축물로서의 기능이 더 이상 이제 필요가 없는 겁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완성시키셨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이전 장면에서 이 장막이라고 하는 표현을 살펴봤었는데 장막은 이동형입니다. 주님께서 계시는 그곳이 바로 주님의 거처가 되시고 주님께서 계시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상징과 표현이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계시는 그 자체가 이 성전의 기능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에스겔에서 아주 굉장히 길게 이 성전에 대해서 묘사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 한 절로 이제 끝나버리는 거죠. 그 완벽한 그 성전의 모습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성되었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모든 율법의 요구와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성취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우리가 앞서 살펴봤었던 것처럼 새 예루살렘은 굉장히 빛나는 존재, 이 보석으로 가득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빛나는 것이 아니라 빛을 반사했을 때 그 비침이 찬란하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빛의 근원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 어린 양의 빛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빛이시기 때문에 그 빛이 성도들과 함께 했을 때 새 예루살렘은 늘 언제나 빛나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나 달의 어떤 이 자연물의 비침이 필요치 않게 되는 거죠. 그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만들어진 존재로서의 빛이 아니라 근원적인 빛으로서 모든 것들을 다 충족하고도 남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여기에서 이 땅의 왕들은 우리가 이전에 살펴봤었던 바벨론에 부역하는 그런 왕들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이 바로 뒤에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땅의 왕들은 이 회심한 왕들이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겁니다. 우리가 이사야 60장을 좀 참고해서 살펴보면 만민들이 모여들고 이스라엘은 일어나 빛을 발하는 존재가 되죠. 그렇게 빛을 비추는 존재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존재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 그렇다면 여기에서 만민이 모여든다라고 하는 이 예언이 어떤 방식으로 성취가 되느냐? 이제 이 이사야 60장을 좀 참고를 해보면 민족들이 금과 유향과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일들을 가득 안고 시온으로 돌아온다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신 왕들, 왕으로 영광스럽게 존귀하게 여긴 자들이 바로 그 영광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모든 왕들이 다 패역하고 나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 반역하는 존재들이 이 성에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지금 영광스러운 시온에 복종하는 그 영광에 함께 동참하는 이 왕적 존재들이 분명히 있고, 그들이 결국 모든 민족과 백성과 방언으로 찬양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고요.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사야에 나온 그 예언적 시온의 모습이 완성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생명수 강이 길 가운데로 흐름으로 인하여서 이 도성 자체가 생명으로 가득한 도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에덴이 그 강으로 둘러싸여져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모습은 이 에덴의 재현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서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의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해 있었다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에덴이 재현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생명나무는 있는데 더 이상 선과 악을 알게 해주는 나무는 존재하지 않죠. 왜냐하면 이 선과 악을 알게 해주는 나무의 이 특성이 뭐냐면 선과 악을 먹는 존재가 스스로 판단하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 도성에 오는 자들, 참된 교회는 선과 악에 대한 기준점이 분명한 자들이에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선하시다, 하나님께서 선의 기준 그 자체시다에 완전히 복종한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시험거리가 존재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생명나무만 있고 생명나무가 늘 언제나 생명을 공급하는 곳으로 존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에덴의 재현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 가지게 될 소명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에덴에 이미 처음 아담이 들어갔을 때에 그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는 것들이 있었어요. 땅에 충만하고 그것들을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하는 그런 책임을 부여받았었죠. 그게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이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제공받고 하나님의 그 빛으로 말미암아 어둠이 존재하지 않는 그곳에서 벌어지는 왕 같은 제사장들의 다스림은 어떠할 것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아담이 이전에 실패했던 그 소명이 이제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전 우주적으로 그분의 다스리심이 뻗어나갔을 때 그 우주가 그 목적에 따라, 주님의 그 목적에 따라서 어떻게 찬란하고 영광스럽게 관리될 것인가, 우리는 그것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천국은 무의미하게 따분한 곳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이 완전히 새롭게 갱신된 곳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조금 이따가 다시 살펴보겠는데 이 바벨론과 새 예루살렘이 완전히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바벨론이 가지고 있었던 그 힘, 권력, 영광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후패하게 사라져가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 그와 반대로 주님의 새 예루살렘이 얼마나 영광스럽게 그 힘과 권능을 주님으로부터 위임받아서 그것을 사용하는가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곳에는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우리가 계속 이제 살펴봤었던 이 교회의 특징들을 다시 재확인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의 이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이 있는 그들 14만 4천으로 표현되었던 그들이 지금 이 교회가 되고 새 예루살렘이 되고 그들이 그 영광스러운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곳에는 다시 저주가 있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그 목적에 완벽하게 부합한 왕 같은 제사장의 다스림이 시작될 겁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래서 성전이 그토록 많은 이 수정과 같은 금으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보석으로 되어져 있고 진주로 되어져 있고 이 모든 것들이 빛을 받아서 반사했을 때 얼마나 찬란하게 빛나는가, 그 교회의 영광스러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우리는 그곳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을 꿈꾸게 됩니다. 그 찬란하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우리를 통해서 만물이 다스림 받게 되는 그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겁니다. 그날이 오기를 우리가 기대하고 또 바라고 고대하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짧게 좀 다시 좀 생각을 해보고 싶은 것은 바벨론과 새 예루살렘의 이 차이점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음녀였던 바벨론과는 다르게 순결한 신부로 등장을 하고 불의한 왕들과 거래를 하고 그들의 공격을 받는 바벨론과는 다르게 의로운 왕들의 충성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살육과 피로 충만한 바벨론과는 다르게 이 생명나무로 인하여서 치료와 생명으로 충만하다. 생명수 강으로 인하여서 치료와 생명으로 충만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곳으로부터 도망하라는 권면을 받는 것과 다르게 그곳으로 들어와서 영광스러운 시온을 찬양하게 되는 모습을 이사야 60장의 완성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기 영광을 위한 교만과 땅과 하늘을 연결하려고 함으로써 그 죄가 하늘까지 닿았던 것과는 다르게 하늘에서 내려와서 하늘과 땅을 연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들을 하시는가를 우리가 이제 기억하고 생각을 해보게 되죠. 이마에 이름이 새겨져 있는 바벨론은 666을 떠올리게 만들지만 이마에 이름이 새겨져 있는 참된 교회는 어린 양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거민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은 것과 다르게 이 새 예루살렘의 거민들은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고 하나님의 처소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바벨론은 자기 자신을 영화롭게 만들고 결국에는 귀신의 처소가 됨으로 인하여서 완전히 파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에 이 새 예루살렘이 보여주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이 새 예루살렘이 다스리게 될 그 우주적인 이 세계를 우리가 생각을 하고 또 꿈꾸게 됩니다. 바벨론은 완전히 파괴된 세상을 만들어가지만 새 예루살렘은 생명과 풍요로움과 창의적인 놀라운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우리가 그 새 예루살렘의 거민으로서 진짜 주님의 교회로서 이 놀랍고 영광스러운 나라를 속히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이 새 예루살렘에 대한 비전과 꿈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창세기로 돌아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담이 실패했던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이제 교회가 이 영광스러운 승리 이후에 다시금 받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그때부터 시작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의 나라로서 경험될 이 우주 공간이 어떠할까를 우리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경이로움으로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결코 우리의 생각에 갇혀있는 한계에 있는 나라를 상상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되었을 때 한계가 사라진 이 우주적 존재로서, 이 부활의 존재로서 다스리게 될 그 나라를 우리가 영광스럽게 기대해야 됩니다. 그 기대가 있다면 지금 오늘의 삶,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여전히 부딪히고 있는 수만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이 결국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승리 안에 우리가 속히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다스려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 승리가 또 그 영원한 다스림이 속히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에 완벽하게 부합한 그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또 고대합니다. 주님, 그 영광스러운 나라 우리가 꼭 보게 하시고 또 그 안에서 찬란한 영광을 영원토록 경험케 하실 그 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오니 주여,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임재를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